고구마가 이만큼 많이 자랐잖아, 엄청.
응. 응.
그래서 이제 여기 집이 좁은 것 같아.
응.
그래서 아빠가 여기 새 집에다가 옮겨주려고.
응.
쌤이가 옮겨줄래? 자,
응. 이거?
이거 조심히 잡아. 오, 조심, 조심. 자, 여기서 새 집에다 넣어줘. 기도해줘야지. 거기 잡으면 안 돼.
왜?
거기 잡으면 너 큰일 나. 자, 기도해줘. 됐어. 넣고 기도해줘. 기도해줘.
고구마야 쑥쑥 자라라.
아프지 말고.
아프지 말고. 이거는
걔도 기도해줘. 걔도 안 나고 있으니까.
나 밖에 이것도 이쪽으로 옮겨줘?
넓은 데로 옮겨줘.
이쪽? 이쪽? 이쪽?
기도해주고.
쑥쑥 자라라.
기도해, 봄이도. 쑥쑥 자라라.
이거 엄마. 당근이야?
그것도 고구마야.
고구마.